오늘 말씀의 제목이 성도의 자기관리입니다. 영상을 한번 보시겠습니다. 누구 같아요? 대통령의 부인입니다. 크리스찬 디올 파우치라는 명품 가방이 그대로 노출되어 있고요. 옆에 남자분은 미국의 시민권을 갖고 한국에도 마음대로 오고 북한에도 왔다 갔다 하는 최재영이라는 목사입니다. 밑에 보면 시간도 정확하게 나와 있거든요. 2023년 9월 23일 제15시 초까지 나와 있습니다. 자기 코로나 콘텐츠라고 하는 자기 사무실에 대통령 부인이 나와갖고 저 뇌물을 받은 것 때문에 지금 심각하잖아요. 얼마나 떠듭니까? 방송에 나와서. 근데 대통령 입장에서는 몰카다. 골탕 먹이려고 장연주 기자라는 기자가 추적을 해서 저걸 촬영을 했는데 우리가 당했다. 그러지만 야당에서는 아니죠. 저기만 보더라도 대통령 영부인이 오후 3시 반에 옷차림이 저래서 되겠습니까? 대통령 관저에 있어야 될 영부인이 자기 사무실에 나와서 티바람으로 앉아갖고 그것도 300만 원짜리 2200달러짜리 명품 가방을 선물로 받고 저렇게 사진에 노출이 돼갖고 처신이 저렇게밖에 안 되느냐. 심각하죠. 그런데 저기에 대해서 한마디 변명도 하지 않고 계속해서 논쟁거리가 일어나고 있습니다. 디올사의 파우치 가방 그대로 포장된 채로 보여주고 있고, 저뿐이 아니라 작년 6월에도 보면은 화장품하고 이런 것들을 또 선물로 180만 원어치를 받았더라고요. 그때는 명품 또 화장품을 받아갖고 문제가 되었는데, 이번에 또 저런 것을 통해서 저 밑에 글자가 왜 나오냐면은 여사님 추석이 다가오는데 꼭 뵙고 싶습니다. 언제 시간이 날까요? 전화 통화를 하고 자기 사무실로 나오고 저걸 받고 그리고 자유롭게 티바람으로 앉아있는 저 상태까지 기자들에게 노출이 되고 사진이 찍혔으니까 야당의 빌미를 제공해도 보통 빌미를 제공하지 않죠. 저게 유럽에 이제 순방을 갔을 때 노출되고부터 지금 여사 사진은 한 번도 안 나오죠. 김건희 여사는 지금 방송이나 사진에 전혀 노출이 안 되고 지금 잠복해 있습니다. 이런 것들을 통해서 참 우리가 관리를 잘해야 된다는 문제는 어제 오늘 일이 아니고요. 오늘 예수님이 공생애 3년 동안 예수님의 자리에서 수없이 많은 일들을 하셨는데 예수님은 시간 관리도 그렇고 또 신앙적 영적인 관리도 그렇고 3년 동안 그렇게 예수님이 많은 곳을 다니시며 마지막 가장 건강한 모습 속에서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실 때까지 예수님 한 번도 아팠다는 이야기도 없고요. 예수님 병들었다는 이야기도 없고요. 예수님이 피곤하든지 감기 들었다는 이야기도 없습니다. 완벽하게 3년 동안 예수님은 가장 건강한 모습으로 관리를 하셨고, 오늘 본문에 보면은 새벽 아직 밝기 전에 그렇게 나오잖아요. 이것도 보니까 여러 가지 해석을 해놨더라고요. 새벽이라는 말은 프로이라는 단어를 써서 새벽 3시부터 6시까지를 이야기하고 있고요. 밝기라는 저 단어는 엔니카라는 단어를 쓰는데 해 뜨기 전부터 해 뜰 때까지입니다. 예수님이 그런 가운데 한적한 곳에 가셔서 어떤 세상과의 만남도 대화도 나눔도 없는 곳에 가셔서 예수님이 기도하셨다. 영어에 보니까 very early in the morning이라 해서 아주 아침 일찍이 예수님이 일어나셔서 하루하루 다니시는 길도 많고 만나야 될 사람도 많고 해야 될 일도 많은데 예수님은 산속 깊은 곳에 가셔서 먼저 기도로 준비하시고 하루 일과를 진행해 나가시는데 오늘 본문에 보면은 제자들과 함께 있고 예수님이 주어진 그 행적을 따라서 복음 전도를 하는데도 불구하고 예수님을 찾는 사람들이 그렇게 많았고 찾아오는 사람도 많았고 예수님이 가시는 곳에는 인산인해를 이루고 있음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제 4월달 총선을 앞두고 우리는 이 세상을 살아가면서 자기 관리에 실패하는 사람들을 참 많이 보고요. 저도 주변에 목회자로서 많은 친구들도 보고 또 선후배들을 보게 되는데 설교를 못해서 쫓겨나고 그리고 어떤 그런 문제 때문에 목회를 그만두는 것보다는 자기 관리를 못해서 불행하게 그렇게 사역을 멈추는 분들을 제가 많이 지켜봅니다.
저는 그래요. 50억이 넘는 52억이라는 돈을 자기 통장에 현금으로 저축해 놓은 대통령 영부인이 3,300만 원짜리 명품백을 선물로 받고 김영란법에 걸려갖고 저걸 뇌물로 선물을 받다면 김영란법에 걸립니다. 그러니까 사과도 못해요. 했다 그러면은 대통령 영부인이 10만 원 이상 뇌물을 받지 마라, 선물을 받지 마라 했는데 그만큼 30배나 되는 뇌물을 받아가지고 그것도 걸리죠. 사과하면 더 걸리고 사과 안 하니까 공격받고, 저런 난처한 속에서 얼마나 대통령이 지금 힘들겠어요. 그것도 선거를 앞두고 있는 가운데서 그런 것을 보면 참 안타깝게 그지없고요. 그 돈 300만 원은 뭔데? 자기 돈이 그렇게 많은데 그 돈 가지고 욕먹을 사람이 아니잖아요. 그것 좀 거절했으면 어떻고, 사무실 직원들 얼마나 많이 있습니까? 그것 좀 놔두고 가라 하면 될 텐데 만나야 될 이유도 없고, 거기 와서 티 바람으로 앉아 있을 필요도 없고, 저게 사진을 찍혀가고 노출이 되고 국회에서 떠들고 방송에서 떠들고 부끄러워서 지금 나타나지도 못하고, 이런 모습들을 바라보면서 참 우리가 자기관리에 좀 더 신경을 써야 되겠다. 말 잘못한 것 때문에, 물질 잘못 관리하는 것 때문에, 저도 뭐 건강에 대해서 드릴 말씀 없습니다만 자기 건강 관리를 못해서 그렇게 또 쓰러지는 분들, 그런 것을 통해서 오는 여러 가지 힘들고 어려운 일들, 그런 것들이 우리 생활 속에, 삶 속에서 끊어지지 않고 있잖아요. 이경사님 수술은 잘 받으셨고요. 94세, 95세 되는 어른인데 병원에 입원하고 수술 받으면 그렇게 불안한지 모르겠어요. 제가 천천히 기도를 드리면 하나도 놓치지 않고 따라해요. 같이 기도를 따라 하셔요. 그러면서 거의 울먹거립니다. 그렇게 힘들어요. 그래서 세상을 이만큼 사셨으면은 저 생각 같아요. 하늘의 천국의 소망을 가지고 그런 불안함 좀 이길 수 있었으면 좋겠는데 아직 그렇게 준비가 안 되셨는가. 죄송합니다만은 저는 그런 생각을 하면서 이야기를 해요. 하루에 두세 번씩은 제가 전화를 하는데 그때마다 그렇게 힘들어 하시더라고요. 아픈 거는 한없이 아프죠. 그런 속에서 우리는 언젠가는 죽게 되는데 좀 고통 없이 아픔 없이 죽었으면 좋겠다. 그게 제 소원입니다. 제 바람이고.
저는 어머니가 떠나가시는 모습을 보니까 참 고통스럽게 돌아가시고요. 아버지는 돌아가신 걸 제가 못 봤는데 그냥 주일날 교회 안 오셔 가보니까 돌아가셨더라. 제가 10시 20분에, 주일날 10시 20분에 아버지 운명 소식을 들었거든요. 소천 소식을 들었거든요. 10시 전에 교회 오시는 분이 교회를 안 가고 장로님들이 가보시니까 침상에서 침대에서 그대로 기대갖고 돌아가셨다 하더라고요. 제가 낮예배를 마치고 내려갔는데 어떤 그런 모습들을 통해서 평생은 우리가 관리를 하면서 살아야 될 것이다. 그 생각을 하면서 오늘 말씀을 준비해 봤습니다. 스티븐 코비라는 사람이 성공하는 사람들의 7가지 습관에 대해서 말하는데 요약하면 한마디로 자기 관리더라고요. 성공하는 사람들이 왜 성공할 수 있었느냐 하면은 <clears throat> 자기 관리를 잘해서 성공했다. 그렇게 정의를 내립니다. 실패한 사람이 왜 실패했느냐? 자기 관리에 실패한 사람이다. 성공한 사람이 왜 성공했느냐? 자기 관리에 성공하기 때문이다. 그런 정의를 내리시는데 오늘 본문을 보면 예수님은 하루하루의 삶 속에서 아주 습관적으로 자기 관리에 철저하신 분이 바로 예수님이다. 그 이야기를 여기서 하고 계십니다. 첫 번째 보면은 시간에 대한 이야기 나오죠. 새벽이라고 말씀하셔야 되는데 또 밝기 전에, 그걸 헬라어에 우리말에 영어에 전부 보면은 아주 예수님이 정한 시간이 있었다는 것을 제시합니다. 그냥 주무시다가 아무 시간에 일어나서 예수님 기도하신 것이 아니라 꼭 정한 시간이다. 그래서 이 새벽이라는 단어를 써서 한국교회가 왜 새벽기도를 만들고 새벽기도 이렇게 철저히 지키느냐, 바로 오늘 본문 35절 예수님의 새벽기도를 따라서 하고 있습니다. 세계적으로 새벽기도하는 교회는 한국교회밖에 없죠. 그래서 미국이나 독일이나 저런 곳에 유학을 하시고 계시던 목사님을 한국교회 담임 목사님으로 청임을 하면은 첫 번째 조건이 새벽기도 참석 안 하도록 해달라. 그게 요구입니다. 그래서 지금 큰 교회 목사님들이 태반은 새벽기도 안 합니다. 우리 노회 안에서도 지금 큰 교회 목사님들이 새벽기도 지금 13년째 있는데도 새벽기도 한 번 안 해요. 좋을 때는 괜찮은데 문제가 생기니까 새벽기도 안 하는 것이 이제 문제가 드러나잖아요. 가장 흠 중에 하나는 새벽기도에 참석 안 하는 목사님. 그게 교인들에게 흠이 되고 있습니다.
그런 가운데 오늘 우리는 어떤 나라 어떤 민족보다도 새벽 기도를 강조하고 한국교회는 새벽 기도를 뜨겁게 하고 있는 교회로 세계적으로 알려져 있죠. 시간 관리는 우리가 평생을 살아가면서 해야 될 일들입니다. 한국 사람만큼 시간 관리를 잘 지킨 나라도 별로 없거든요. 가능하다면 시간 약속보다는 일찍 나가는 것이 버릇처럼 되어 있고 습관처럼 되어 있습니다. 근데 혹시 여행을 가셔서 동남아 쪽으로 가셔서 시간 약속 한번 해보십시오. 절대 시간 안 지킵니다. 1시간, 2시간은 아예 포기하고 기다려야만 만날 수 있어요. 개념이 없습니다. 우리나라만큼 은행이나 이런 업무 처리가 빨리 되는 나라는 없을 거예요. 업무 처리가 너무너무 느리고 공직 있는 사람들이 게으르기 그지없고요. 그런 모습 속에서 예수님은 하루의 시간 관리를 참 잘하셨다고 말씀하고 있고, 예수님 왜 그렇게 건강하셨느냐? 예수님은 한 번도 차를 타본 적이 없죠. 당시 차도 없었을 텐데 유일하게 예수님이 벳바게에서 예루살렘에 입성하실 때 나귀를 탔다는 것 외에는 예수님은 일생을 걸어 다녔다고 합니다. 그것도 적게 걷지 않고 굉장히 많이 걸었다는 거죠. 예수님의 건강관리의 원칙은 많이 걸었기 때문에 이루어질 수 있었다, 그렇게 말합니다. 산에도 가시고 들에도 가시고 바닷가도 가시고 가정에도 찾아가시고, 그러면서 예수님은 예수님의 건강관리 중에 가장 근본적인 것은 많이 걸었기 때문이다. 그래서 예수님이 많이 걸었다는 것을 전제로 해서 미국의 하버드 대학교에서 발표를 했더라고요. 걷는 것하고 신체 건강에 미치는 상관관계라는 논문이 있는데 그분이 이런 이야기가 나옵니다. 우리가 걸어도 내 몸에 영향이 나타나고 내 몸에 효과가 나타나기 위해서는 그게 20분 후에 나타난대요. 그래서 1분부터 20분까지 시간적으로 걷고 그만두면 걸으나 안 걸으나 똑같대요. 거의. 걸음을 걸어서 내 발바닥에서부터 자율신경을 해가 온몸에 영향을 끼치고 몸에 자극이 일어나고 그렇게 하기 위해서는 20분을 걸어야 그때부터 효과가 나타난대요. 그래서 20분 미만 걸으면은 그거는 걸으나 안 걸으나 같기 때문에 반드시 20분부터 효과가 났기 때문에 그때부터는 지방이 분해되고 에너지가 배출되고 그래서 적극적으로 내 몸에 영향을 끼친다, 그렇게 나와 있습니다. 발표니까 저는 전하게만 합니다. 이런 가운데서 우리가 그걸 신앙적으로 또 연관성을 시키더라고요. 신앙이 좀 좋고 나쁘고는 거의 별 차이가 없다는 거예요. 몇 년 신앙생활하고 그다음 영적인 활동, 신앙적인 활동을 제대로 하지 아니하면은 10년 예수 믿는 사람이나 1년 믿는 사람이나 별 차이가 없다는 거예요.
그런데 어느 때부터 신앙적인 영적인 어떤 힘을 얻고 내게 능력이 임하고 그런 성령의 역동적인 은사가 임하면은 우리가 영적인 면에 있어서 비교할 수 없이 구별이 된다는 거예요. 차이가 난다는 거죠. 그래서 걷는데 똑같이 서서 걷는데 20분 전까지 걸어도 효과가 없듯이 우리 신앙도 20분 안에 그 선 안에만 머물러 있는 사람은 10년 예수 믿은 사람이나 1년 예수 믿은 사람 똑같다. 그래서 20분이라는 그걸 뛰어넘어서 내 영적으로 자극이 오고 내 영적으로 은혜가 임하고 내 영적으로 무엇인가 엄청난 어떤 도전이 있고 거기에 부딪히고 깨닫는 것이 있을 때 그때부터 우리 영적인 것은 굉장히 변화되고 달라진다. 그걸 통해서 또 애굽의 10가지 재앙하고 연결시킵니다. 피계 이파 4가지 재앙은 애굽의 술사들도 똑같이 있는 거예요. 모세가 지팡이를 들고 하나님께서 명하신 대로 그렇게 기적과 이적을 이루는데 4가지까지는 애굽의 술사들이 다 따라할 수 있고 그런 기적의 효과가 나타나는데 다섯째 기적부터는 애굽의 아무리 많은 술사들이 같이 모세처럼 기적을 일으켜도 전혀 일으킬 수 없죠. 그 차이가 어디서부터 나느냐 하면 5가지 재앙부터 10가지 재앙까지는 애굽의 술사들 다 끌어모아도 못한다는 거죠. 어디서 차이가 나느냐? 4단계까지는 애굽의 술사나 모세나 능력이 똑같아요. 비슷해요. 어느 게 참인지 거짓인지 구분할 수 없을 만큼 바로가 왜 이렇게 완악할 수 있었냐면은 바로 내가 보낸 술사들도 내가 보낸 사람들도 모세처럼 능력을 행할 수 있다. 맞받아 치는 거죠. 그러나 다섯째 재앙부터는 전혀 애굽의 술사, 바로가 보낸 술사들은 기적을 행하지 못합니다. 마지막 장자의 죽음 앞에서는 그도 항복할 수밖에 없죠. 그래서 우리의 신앙의 영적인 성숙도 어디까지 이르러야 되느냐 하면은 10가지 재앙 중에 5가지 재앙에 그 능력이 나타나는 모세로부터 시작해서 애굽의 술사들이 도전을 못하죠. 아예 상대가 안 되죠. 그 선에까지 올라갈 때가 중요하다. 그러기 위해서 우리가 얼마만큼 신앙적 영적으로 도전하고 그 단계에 이르러야 되느냐 하는 것은 바로 내 신앙의 관리다, 영적인 관리다. 그렇게 정의를 하는데 그걸 걸음을 비유하면 20분이고 그 다음 10가지 재앙을 비유로 들면 4가지 재앙까지는 똑같이 애굽의 술사들과 같은 경쟁의 동등된 상태에 있었지만은 5단계부터는 애굽의 술사들은 근처도 오지 못하고 도전 자체가 안 되죠. 바로 거기서부터 우리가 영적인 권능을 가지고 내 신앙에 있어서 영적인 관리자가 되고, 그럴 때에 이 세상의 어떤 불안도 염려도 어떠면 죽음까지도 초월할 수 있는 그런 믿음의 자리까지 이를 수 있게 된다. 그전에는 계속 불안해요. 아파도 걱정이고, 조금 아프면 아이고 어디 진단받으면 암이 아닐까, 어떤 진단이 나올까, 그렇게 불안할 수밖에 없는데 그 단계를 넘어서면 어떻게 해요? 죽어도 주의 것이고 살아도 주의 것이고, 그걸 초월할 수 있는 단계까지 이를 때에 우리는 내 삶, 내 생명에 대해서 그렇게 불안을 떨쳐버릴 수 있다는 거죠. 그만한 영적인 그까지 우리가 채우기까지는 그냥 이루어지는 것이 아니라 내 신앙의 관리, 영적인 관리를 잘해야 된다. 그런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예수님은 그 영적인 관리를 어디에서 했느냐면 한적한 곳인데, 여기 해석도 여러 가지입니다. 예수님이 아주 자주 가셨던 감람산이다. 예수님이 감람산 어느 기슭에다가 기도의 처소를 마련해 두셨다. 거기 가서 기도도 하시고 그곳에서 쉬기도 하시고, 그런 예수님은 어떤 세상의 어떤 사물과 사람을 대하기 전에 하나님과의 만남을 통한 특별한 장소가 있었고, 그 한적한 곳이라고 설명했지만은 그곳에서 하나님과의 영적인 교감을 참 많이 가지고 있었다. 그러면서 우리가 어떻게 영적으로 그런 경지에 이를 수 있느냐 하는 것을 히브리입니다. 이스라엘 민족들의 그 역사 속에 내려오는 예화가 있습니다. 거기 보면은 단 하나예요. 단지인데 밑둥이 빠진 단지입니다. 그 단지를 땅에 놔두고 물을 길어다 부으라 할 때 부으면은 다음 물을 떠서 올 때까지 물이 다 새버리죠. 아무리 갖다 부어도 독에 물이 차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다 흘러버리기 때문에. 그런데 랍비가 이렇게 말합니다. 그 밑이 깨진 독을 들고 물 강으로 들어갑니다. 그 단지를 물에 담그라고 합니다. 물이 많은 곳에 단지를, 밑이 깨진 단지지만은 물속에 담기니까 그 단지는 물속에 푹 잠기고 단지 밑이 깨어져도 물이 위에까지 가득 차게 되더라. 그걸 통해서 이렇게 설명합니다. 우리가 은혜를 많이 받으면은 작은 은혜를 받고도 그 은혜를 내 심령에 채우기 위해서 갖다 붓고 부으면은 내 심령이 이미 깨져가지고 내 영적인 단지가 깨져갖고 은혜 받으면 그 부어버리면 그동안 다 새버리고 은혜 받아가 부으면 또 새버리고 채우지를 못하는데, 은혜를 많이 받고 능력을 많이 받으면은 그 은혜의 강물에 깨진 것도 담으면은 가득 채워진다는 거죠.
그러면 내 심령이 깨지고 내 심령이 말라갖고 물을 부어도 채워지지 않고 계속 새버리는 내가 내 심령에 가득 물을 채우기 위해서는 은혜의 강으로 나가라. 은혜가 가득 차서 깨어진 내 심령이라도 그 은혜에 잠기면은 내 심령에 물이 가득 채워지도록, 은혜의 강물이 채워지도록 그런 믿음에까지 나아가야 된다. 그 말씀을 합니다. 그리고 찬송하는 내 주 하나님 넓고 큰 은혜는 저 바다보다 저 바다보다 깊다 하죠. 그 속에 들어가서 정말 바다보다 깊은 넓은 그곳에 은혜 바다에 내가 잠길 수 있느냐 없느냐. 안 그러면 은혜가 메말라 버린다는 거예요. 은혜를 받은 것만큼 채워주고 채워주고 내가 손을 듭니다. 내 잔을 채워주소서 하고 우리가 찬송을 부르는데 채울 수 있는 때가 늦었다는 거예요. 다 새버리고 부으면 또 새버리고. 그런데 은혜의 강물에 잠기면은 어때요? 아무리 깨져도 푹 잠길 수 있다. 배가 지나가다가 그 바다에 숨겨진 돌에 부딪혀서 배가 파손되고 깨지잖아요. 얕은 곳에 가면은 물이 얕기 때문에 그렇게 부딪혀서 깨어지는데, 넓은 바다에 가면은 물이 많기 때문에 그런 암석이나 장애물이 나타날 수 없죠. 왜냐하면 물이 깊기 때문에. 거기는 마음대로 배가 가도 부딪혀서 깨질 염려는 없다. 그것을 통해서 우리가 참 믿음 생활 할지라도 내가 은혜가 충만한 가운데서 내 심령이 은혜의 바다에 잠길 수 있는 그런 상태가 되어질 때에 내 영은 마르지 않고 그리고 구출이지 않고 그 가운데서 이루어지는 신앙과 삶이 되어야 되는데, 예수님은 오늘 본문을 통해서 새벽에 시간 관리하고 그리고 예수님은 계속해서 걸으셔서 건강관리뿐 아니라 한정한 곳에서 하나님께로부터 끊임없는 공급을 받아갖고 예수님이 가시는 곳에는 우리가 볼 수 없었던 그런 기적과 이적이 일어나죠. 죽은 자, 병든 자, 귀신 들린 자 다 치료되고 예수님이 그런 능력의 자리에 이르렀는데 우리는 왜 그렇게 되지 못하느냐? 그만큼 자기 관리에 소홀하다는 거죠. 그만큼 우리는 자기 관리를 잘하지 못하는 거죠. 그래서 예수님께부터 우리가 참 시간적인 것이나 영적인 것이나 그리고 이 건강의 관리까지도 잘 배워서 그런 자리까지 나아가는 것이 우리가 예수님을 닮는 것이고 배우는 것인데, 아무리 노력해도 우리가 거기까지 미치지 못할 때가 많습니다. 그때마다 우리는 나의 부족을 깨닫고 가장 강하신 하나님 앞에, 능력 주시는 하나님 앞에 우리도 습관적으로 기도하여서 그 은혜를 받고 은혜 바다에 내 심령이 깊이 잠길 수 있는 그런 가운데 모든 것을 품고 소용하고 그 가운데 하나님의 능력을 통해서 일할 수 있는 그만한 경지까지 이룰 수 있는 신앙인이 되어야 된다. 그것을 통해서 우리는 그만한 믿음이 잘 있으면은 물질 때문에 넘어지지 않고 육신의 정욕 때문에 넘어지지 않고, 그죠? 오늘 하나님께서 우리가 사도 바울이 그렇게 육체의 가시 때문에 약하고 부족했는데도 불구하고 하나님은 바울을 통해서 끝까지 사명을 감당케 해주신 것처럼 내 육신이 약할지라도 하나님께서 도와주시면은 그 약한 육신을 갖고라도 주의 일을 하는데 부족함이 없도록 쓰임받을 수 있다 하는 것을 우리에게 교훈해 줍니다. 오늘 말씀은 대부분 보니까 우리가 하는 일에 있어서 그 일도 잘 관리하고 잘 마무리할 때 큰 은혜가 되죠. 그리고 우리에게 주어진 인간관계도 마찬가지고 우리에게 주어진 한 날의 삶도 마찬가지입니다. 연세 많은 어른들을 바라보면서 정말 우리가 마지막은 큰 고통 없이 하나님 품에 안기는 것도 중요한데 죽음의 관리까지도 우리가 해서 그런 어떤 영적인 세계 속에 하나님께 두신 소망이 육신의 어떤 아픔도 고통도 느낄 수 있고 이 세상의 어떤 관계들을 끊을 수 있는 그런 데까지 나갈 수 있는 것이 얼마나 중요할까, 그런 생각들을 가지고 마음들을 가져봅니다. 오늘 예수님처럼 우리도 자기 관리를 잘 하셔서 믿음의 관리도 잘 하셔야 되고요. 또 우리가 특별히 일꾼이 필요한 우리 교회에 사명을 감당하기 위해서는 영적인 관리도 잘하고 은혜들 더 많이 받아야 되겠습니다. 그리고 우리가 건강함 속에서 주일도 교회일도 전부 우리 육신도 하는 것이기 때문에 육신의 건강에다가 하나님의 은혜에 충만함을 받고 우리가 지치지 않고 힘들어도 넘어지지 않는 그런 마음들, 심령들을 갖고 주의를 할 수 있는 그 자리에까지 이를 수 있도록 우리가 2024년 그런 모든 것들을 치유받고 회복될 수 있는 한 해가 되어서 내 신앙이 먼저 마음속에서부터 심령에서부터 영적인 부흥이 일어날 수 있는 그런 마음들, 신앙이 되도록 기도하시고 우리 주님 앞에 다시 한번 주어진 본분 사명을 감당할 수 있도록 힘쓰는 성도 여러분 되기를 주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하나님.